아침 기온은 약간 끄급합니다. 약간 흐린 기가 있어가지고 보시면 알겠지만, 예, 지상 위로 이렇게 검은 구름이 이렇게 살짝 있고, 구름이 지금 해 쪽으로 오면서 약간 또 해가 가리고 있죠. 예, 이 장면 예술이죠. 예, 이렇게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쯤에서 이제 가로로 하나, 예, 이런 장면입니다, 여러분. 아, 너무 예쁘죠? 예, 기가 막힙니다, 아주. 예, 그러면 아침 일출 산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해가 지금 떠서 구름에 살짝 밑부분을 가려져 있는 풍경. 아, 예술이에요, 아주. 아침 일출 장면. 이십오 년도 팔월 삼십 아침 여섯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속이 안 좋아서, 컨디션이 안 좋아서 좀 늦게 나왔는데, 늦게 나왔더니 벌써 이렇게 구름을 많이 물들이고 있습니다. 아, 장면 예쁘죠? 네, 이렇게 비닐하우스 물들이고 있고요. 햇살이, 아침 햇살. 기가 막힙니다, 아주. 네. 초점을 잘 맞아야 되는데 폰이 좀 초점을 잘 못 잡네요. 아, 아주 예술이에요, 아주. 네. 자, 오늘 그러면 또 기가 막히죠. 해가 이제 완전히 둥그렇게 올라왔어요. 네. 네, 이제 그러면은 일출길을 걸어가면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지죠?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해야 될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의 태양, 여러분의 열정, 아주 환상적인, 예, 모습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